다음 조건을 만족시킨 다항식 중에 차수가 가장 낮은 다항식이라고 했어요. 자, 일단 에프엑스는 요거랑 요거 나눠 떨어진다고 했는데 방금 이건 인수분해가 되죠, 사실. 요거 인수분해하면은 x 플러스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일이고 요식을 인수분해해버리면은 x 플러스 삼에 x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식을 세울 수가 있거든요. 나눠 떨어지라고 한다면요, 요거랑 이거랑 이거 인수 반드시 가져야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가 몰라요. 최고차항 계수는 뭐니까 k로 잡아주시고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x 플러스 이, x 플러스 삼에다가 또 다른 녀석이 있겠죠. 근데 차수가 가장 낮은 다항식 지엑스가 뒀기 때문에 지엑스는 그러면 이 부분이 되겠죠. 그쵸? 반드시 필수적인 거. 음, 요게 사실 뭐가 된다? 지엑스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나 조건을 이용해 보시면 에프 제로는 십이라고 주어졌거든요. 그 말은 얘가 나타낼 수 있는 걸 뭘 뜻하냐, 즉 지영의 값이 십이다라는 거지. 그렇다면 영을 대입을 해가지고 k를 구해주면은 바로 답이 나옵니다. 그렇다면 영을 대입해 주시면은 마이너스 육 케이가 십이가 된다라는 거니까 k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된다라는 거죠. 따라서 g라는 이 다항식은요, 마이너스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, 그 다음에 x 플러스 삼이다라는 거죠. 따라서 g 마이너스 사를 구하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얘 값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오 곱하기 뭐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니까 이십이 되는 거죠. 따라서 정답은 이십이 답이 됩니다.